안녕하세요. 잉매힐스 사과농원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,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한 열흘도, 어, 채 남지 않았네요. 어, 저희 임계는, 어, 며칠 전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 제가 시월 이십구일 날 저희 그 사과 부사를 따기 전에 저희 농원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오늘은 눈 내린 저희 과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풍성했던 과일들은 지금 저희 사과를 사랑해 주시는 고객분들에게, 어, 계속되는 주문으로 계속 택배가 나가고 있고요. 이제 저희 과원은 또 내년도 사과, 맛있는 사과를 재배하기 위해서, 어, 겨울에도 또, 어, 준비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과나무는, 어, 겨울을 잘 또 지내야지만, 어, 내년에 맛있는 사과를 또 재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 겨울 동안에는 이 사과나무 가지를 정리를 해주는 정지 전정 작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야지만, 어, 불필요한 도장지라던가 측지는 이 가운데 이 큰 나무가 이게 이제 저희가 주간지라고 합니다.
이 측지는.
그리고 또 그 주간지 옆에 있는 이 나무를 측지, 그 다음에, 어, 과일이 실제적으로 달리는, 어, 여기 주간지에 붙어 있는 이 나무를 결과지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나무 같은 경우도 주간지보다가 이 측지가 굉장히 굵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나무의 뭐 세력 조정이라던가 이런 부분 때문에, 어, 이 주간지보다가 측지가 삼분의 일 또 굵게 되면 이걸 또 제거하고 새로운 또 가지를 받아서, 어, 또 이 성장을 시켜서 사과를 만드는, 어, 그런 또 작업을 거쳐야 하는 게 겨울 동안에 하는 동계 전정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또 사과 열매가 맺히는 이제 이 꽃눈을 또 이렇게 크게 만들 수도 있고, 어, 그런 작업을 하게 되기 때문에, 어, 겨울도 저희 또 과수원에서는 굉장히, 어, 또 소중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, 어, 그런 시기입니다. 어, 그래서 월별로, 어, 과원 관리를 하기 위해서, 어, 저희는 체계적으로 이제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십이월에서 일월, 이월, 어, 요렇게 저희가 이제 동계 전정을 마치면, 어, 꽃이 피기 전까지 저희가 이제 개화기 전에 시비 관리도 해야 되고, 어, 또 사월이 되면, 어, 꽃이 피기 시작하면 또 사과를 굵게 하기 위해서, 어, 이 결과지 끝에 열리는 이 여기 요 꽃눈이 보이죠? 여기 끝에, 어, 꽃눈을 정아라고 하는데, 이 꽃, 꽃이 여기 꽃눈 하나에 꽃이 여섯 개 내지 다섯 개가 피가 됩니다. 그러면 중앙에 있는 중심화를 제외하고, 어, 나머지 주변에 있는 그, 어, 측화, 그 꽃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되는, 그렇게 또 농부의 손길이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되는 이렇게 이제 사월을 맞이하게 돼서, 어, 꽃을 제거해야 되고, 또, 어, 여기 같은 경우는 고지대기 때문에, 어, 오월까지도 또 이렇게 저온 현상이 지속될 수 있어서 꽃누, 꽃을 다 제거하게 되면, 어, 꽃이 또 이게 다 얼어서 열매가 없게 되기 때문에, 어, 측화도 몇 개 남겨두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게 또 과일로 크게 되면 어찌됐든 중심화에 있는 과일 하나만 두고 나머지는 다 제거를 해야지만, 어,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그런, 어, 크고 또 이렇게 반듯한 정형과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적과 작업도 유월 말까지 해주어야 됩니다. 그래서 칠월, 팔월은 뭐 정기 방제 작업은, 어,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고요. 그러다 보면 구월 또 이렇게 추석을 또 맞게 되면 홍로를 수확하고 또 시월 말까지 홍로를 판매하고 시월 말이 되면, 어, 지금 한참 판매가 되고 있는 부사 사과를, 어, 또 수확을 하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시월, 십일월, 십이월, 또 일월, 이월, 어, 이렇게 해서 또 구정 명절이 있, 있는 날까지 저희는, 어, 이렇게 농원 직송으로, 어, 부사 사과를 판매하게 됩니다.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은, 어, 뭐 실체도 확인할 수 없는 곳에서 과일을 사 드시는 것은 조금 찝찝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은, 음, 과일이 없는 상태지만 이렇게 눈 내린 또 아름다운 저희 과원을 보여드리고, 내년이면 저희가 이제 과수원이 이제 그 사과나무 식재한 지에 칠 년 차를 맞이하게 됩니다. 그 사이 또 사과 물량도 많이 늘고 해서 저희가 이 사과 창고 내에, 어, 저장고가 한 동 있었고, 금년도에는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, 어, 저장 시설을 한 동 더 추가하는 그런 또 어찌 보면 저희 농장으로서는 어, 사업이 좀 확대되었다고나 할까? 예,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아낌없이, 어, 저희 잉멜스 사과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또 주문해 주시고 재주문해 주시는 고객님, 어, 감사드립니다.